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빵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네, 오월 십육일 네, 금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와 아, 위믹스와 네, 레전드 오브 이미르와 네, 관련 소식 모아서 아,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위메이드 전자공시는 없었고요. 네, 첫 번째 WEMIX 공지, 아, 위메이드 차세대 게임 이니셔티브 인피니티 플레이 아, 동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위메이드하고 지금 엔비디아하고 협업을 통해서 이런 에이아이 기술들을 아, 게임에 적용하고 네, 이런 것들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 네, 거기에 대해서 아, 설명을 하는 그런 오 분 얼마죠? 음, 거의 육 분이네요. 네, 육 분짜리 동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올렸고요. 네, 그걸 이제 소개하는 그런 글입니다. 그래서 뭐 이제는 그 에이아이가 게임 개발 뭐 이런 거에 많이 쓰이고 비용적이나 뭐 이런 것들 어, 개선을 하고, 그리고 단순히 어, 누군가 만들어 놓은 것을 즐기는 것이 아니라 그 게임 참여자들이 어떤 생태계를 만들고 거기에서 뭐 새로운 플레이를 하고 어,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아, 또 플레이어가 창작자가 되어서 뭐 이렇게 네, 세계를 만들어가고 뭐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미래의 게임 환경은 이렇게 될 거다. 네, 그래서 뭐 이것만 봤을 때는 어, 앞으로 뭐 어떤 식으로 갈지. 네. 그리고 여기 또 이제 블록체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붙여가지고 네. 위메이드 글로벌 수준의 게임 개발 역량과 엔비디아의 최첨단 에이아이 기술이 만나서 이제껏 상상하지 못했던 게임 경험을 창출할 거고, 음, 엔비디아 아이스를 미르파이브랑 블랙벌처스에 적용을 하고 있고, 엔비디아 협업 확장해서 더욱 몰입감 있는 에이아이 기반 컨텐츠를 생성하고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할 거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동영상만 보시면 되는데, 에, 뭐 요거 보면은 네, 엔비디아가 이렇게 위메이드하고 이렇게 협업을 이렇게 한, 할 거면 뭐 위메이드 주식이나 위믹스 뭘 뭐 산, 그걸 투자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사업적으로 지금 이렇게 계속 에이아이 사업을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가. 음.
그 다음에 이제 위믹스페이 환매계획, 아, buyback plan 얘기를 했는데, 요거는 뭐 그 전에 한 처음 이제 위믹스 페이를 만들 때 그때 나왔던 얘기인데, 네. 위믹스 코인 정기 환매계획, 아, 위믹스페이를 통해 발생한 수익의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 자사주 매입에 할당이 된다. 그런, 그런 식으로 지금 매수를 하겠다는 거죠. 네. 사에서 오 퍼센트를. 그러면서 그러면 이제 시, 시간이 이렇게 쭉 지나갔을 때 뭐 이렇게 좀 그, 그 뭐, 그, 그 뭐라고 했나요? 그 어쨌든 그, 예, 개수가 줄어들면서 가치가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그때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쨌든 요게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음. 다음, 그 다음에 거래 지원 종료에 대한 추가 성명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어제 뭐 DAXA에서 입장문 낸 거, DAXA에서 일괄적으로 위믹스를 아웃시킨 게 아니라 각자 거래소의 판단에 의해서 했다. DAXA가 뭘 무슨 힘을 어떤 거를 행사하지 않았다. 네, 그런 믿기 힘든 입장문을 냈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반박을 이제 위믹스가 한 겁니다. 네, DAXA 회원사들에 의해서 거래 종료가 결정되는 것은 공동 대응이 아니다. 가상자산 거래소의 공동 대응은 거래소의 공동협의체인 DAXA와 무관하다. 네, 네. 기존에 이제 그 뭐야 그 거래소들이 그 위믹스 거래 지원 종료를 발표할 때 뭐 DAXA에 의한 뭐 이런 결정이었다 이런 식의 그 문맥에 그런 글을 올리기도 했었고, 네. 그래서 이런 것들, 그리고 그 거래 지원 심사 공통 가이드라인이 있다는 거, 뭐 이런 것도 지적을 하셨고, 네. A 거래소의 거래 지원 종료 정책, 공동, 공동, 공동 대응 절차 프로세스에 거래 지원 종료를 포함한 단계들이 명시돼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DAXA의 그런 거에 의해, 각 거래소가 아니라 DAXA에 의해서 되는 거죠. 네. 거래 지원 종료 공지의 표현의 변경. DAXA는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는 공동 대응, 그러니까 DAXA에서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거래 지원 종료를 했다고 이렇게 글을 써놨다가 변경됐습니다. DAXA 회원사들은, 그러니까 각 거래소가 한 것처럼 이렇게 말을 바꾼 거, 그리고 담합을 통한 부당한 공동행위에 대한 우려. 네.
그러면서 음, 무슨 투자자 보호를 얘기를 했는데 피해를 본 거는 이제 위믹스를 들고 있는 홀더들이고, 그런 거래소는 전혀 피해를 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가처분 추가 신, 어, 신청 추가 안내 오월 구일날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어, 가처분 신청을 했고요. 오, 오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신문 기일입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laughs> 그, 그 각 거래소가 그 알아서 할 거면은 사실은 그 DAXA라는 단체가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뭐 DAXA가 성명을 낼 필요도 없고, 네. 존재할 이유도 없고. 네. 네. 게임사가 에이아이 기술에 진심일 때 위메이드 엔비디아 협업 확장. 네. 그래서 인피니티 저 동영상을, 네, 뉴스화한 거. 플레이어가 수동적인 컨텐츠 소비자에서 능동적인 창작자로 전환되는 게임의 새로운 지평을 열 거다. 아, 위메이드 DAXA 입장문 재반박, 모순된 언행의 깊은 유감. 각 거래소에서 거래지원 종료 결정 과정과 근거자를 공개해라. 근데 지금 그걸 공개를 안 하고 있죠. 그냥 우리가 결정했으니까 그냥 너는 그걸 받아들여라. 뭐, 네, 이런 식의 어, 논리로 좀 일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당하다고 하는 거죠. 네. 네, 위믹스 DAXA 입장문의 반박, 공동대응 부정은 자가당착이다. 아, 위믹스 모순된 언행으로 시장 혼란, DAXA 해명에 날선 반박. 상폐 결정을 안 했다는 DAXA 해명에 홈페이지는 명시 언급하며 비판해요. 상폐 결정 근거 공개를 재차 촉구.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박을 했다. 네. 가상자산 상폐 이대로 괜찮나? 재상정 후 재상폐되는 위믹스. 국내 가상자산 생태계에 민나. 네. 근데 또 이게 <laughs> 국내 코인은 특히 이제 위믹스에 국한된다는 거. 네. 다른 해킹된 코인들 잘 거래되고 있죠. 음. 위믹스가 상장 폐지 될 만큼 중대한 과실이 있었는지 납득하는 설명이 이루어져야 된다. 근데 설명이 없죠. 위믹스 해킹의 늑장 공시로 인해 누가 얼만큼의 피해를 입었는지, 피해 입었다면 어떤 방식 구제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재발 방지할 수 있는 방법에 설명이 없었다는 것도 큰 문제. 가장 큰 문제점은 위믹스 상장 폐지 결정에 대해 명확한 설명이 없다는 거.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음. 네, 그리고 위믹스 상폐 효력정지 가처분 재판 이십삼 일 날 열립니다. 그리고 네, 구글 십팔 위죠? 레전드 오브 이미르 십팔 위고요. 어제 업데이트가 있으면서 매출이 팔억대, 일 매출이 팔억 원대로 올라와가지고, 예, 좋았는데 바로 또 매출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십육 일 일매출은 이억 이천육백구십이만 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억 이천육백구십이만 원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위믹스 플레이 동접자 일 위 미르포 이십만 이천사백팔십구, 이 위 나이트크로우 십팔만 천오백팔십칠, 삼 위 골프 슈퍼크루 천구백육십삼 명입니다. 네, 그래서 요 정도 하고 네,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네, 게임의 미래, 네, 이 에이아이 기술, 위메이드와 네, 엔비디아가 손을 잡고 네, 하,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 네, 지금 당장 상황이 어렵다 보니 그게 좀 안타깝고, 그 다음에 DAXA의 그런 우리가 관여하지 않았다, 뭐 이런 상, WEMIX 거래전 종료에 아, 이런 거에 대한 이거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반박을 한 거, 아, 이런 내용이 뉴스로 많이 나왔습니다. 네.